귀하고 복된 날입니다. 정말 이렇게 우리가 함께 하나님 앞에 성례 예배로 드릴 수 있다는 것이 우리가 교회에서 함께 예배하는 성도들의 입장에서는 가장 축복의 시간이고 가장 은혜로운 시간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귀하고 복된 자리로 부름받은 우리가 누군지에 대해서, 그리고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아가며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려야 되는지에 대해서 자꾸 잊고 살아가는 모습들이 현대교회 가운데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또 우리 가운데 그저 남 이야기라고 하지 마시고 우리가 함께 내 살 내 피라고 인사도 했는데 우리 지교회, 우리 뉴욕 제일장로교회만 우리가 한 피 한 몸이 아니라 이 땅에 있는 모든 현대교회가, 이 땅에 있는 모든 성도들이 한 피 한 몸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 교회들이 당하고 있는 그 참 불편한 소식들, 그런 상황들이 우리랑 상관없어, 우리 교회는 괜찮아, 우리는 행복해 라고 넘어갈 수 있는 문제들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함께 아파하며 함께 그 무거운 짐을 우리가 함께 지고 이것이 우리의 문제이구나, 나의 문제이구나 함께 아파하며 기도하며 믿음으로 감당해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요즘은 뉴스 보기가 또 신문 보기가 사실은 두렵습니다. 또 어떤 뉴스가 나올까? 11월 14일자 뉴스룸 앵커 브리핑에 아주 긴 시간 교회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앞에서부터 내용들을 다 얘기하지는 않겠습니다. 종교개혁 500주년에 맞춰서 한국교회가 여러 많은 500주년 기념 일들을 많이 했는데 오히려 그 500주년에 세상 뉴스에서 교회를 걱정하는 뉴스들이 나옵니다. 잠깐 읽어드리면 한 부분입니다. 종교가 가장 멀리해야 할 덕목을 가장 가까이에 두었던 부패한 구교는 캐톨릭을 얘기를 합니다. 사람들의 마음속에서 그렇게 무너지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종교개혁 500년 만에 또다시 개혁이 일어나야 한다면 그것은 바로 이 땅이어야 하지 않을까 하는 비감함. 그러면서 앵커 브리핑은 끝나는 듯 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사족입니다 라고 하면서 이어집니다. 미국의 상원의 채플 목사였던 리처드 헬버슨 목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교회는 그리스로 이동해 철학이 되었고 로마로 옮겨가서는 제도가 되었다. 그 다음에 유럽으로 가서 문화가 되었다. 마침내 미국으로 왔을 때 교회는 기업이 되었다. 그리고 대형교회의 세습을 비판한 영화 코바디스의 김재환 감독은 이렇게 덧붙입니다. 교회는 한국으로 와서는 대기업이 되었다.
이것이 금주 14일자 뉴스룸의 앵커 브리핑의 일부와 사족입니다. 이렇게 사족을 붙여야 할 만큼 사족이 필요한 모습이 오늘 한국 교회에 또 우리가 당면하고 있는 이 현대 교회의 아픈 모습입니다. 교회 내에서뿐 아니라 교회 밖에서 오히려 교회를 걱정해야 되는 상황이 우리가 당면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하면 너무나 마음이 아픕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피해서 다시스로 도망을 가던 요나는 하나님을 대하기 싫어서 그랬는지 배를 타고 배 밑창으로 내려갑니다. 맨 바닥으로. 큰 풍랑이 일어나게 되고 그 배가 풍비박산이 나게 될 상황에서 사공들은 두려워서 각자 자기의 신을 부르고 배를 가볍게 하기 위해서 배 안에 있는 물건들을 바다에 던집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나 요나는 배 밑층에 내려가서 누워 깊이 잠든지라. 그리고 성경은 이렇게 이어집니다. 선장이 그에게 가서 이르되. 선장이 왜 그 시간에 배 밑창에 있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사실 배가 막 무너지기 직전입니다. 이게 박살이 나기 직전입니다. 그러면 올라가서 키를 붙잡고 선원들을 막 독려하면서 우현을 잡아라, 좌현을 잡아라, 뭐 돛을 내리고 올려라, 뭐 여기에 묶어라 이러면서 막 정신없이 배를 지켜나가야 될 상황인데 선장이 배 밑으로 내려가서 자고 있는 요나 한 사람에게 관심을 가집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는 자여 어찌함이냐? 일어나서 네 하나님께 구하라. 혹시 하나님이 우리를 생각하사 망하지 아니하게 하시리라 하니라. 바로 이 선장의 외침이 오늘날 사회의 뉴스의 외침이 아닐까. 잠자고 있는 우리를 향해서, 현대 교회를 향해서 왜 이렇게 자고 있느냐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사회 역할을 다하고 시대 역할을 다하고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서 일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외치고 있는 종교개혁 500주년의 새로운 개혁이 이루어져야 된다면 바로 이 시대에 이 땅에 여야 되지 않을까라고 말하는 그 외침이 우리의 귓전을 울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힘든 상황인데 포항에서 지진이 난 그 지진의 원인이 한국 교회 종교인들에게 세금을 매기기 때문이다, 뭐 이런 이따위의 얘기를 또 하셔가지고 또 세상신문에 또 올라갔습니다. 어떻게 한 주를 못 지나가는지 모르겠습니다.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무엇이 복음인지, 하나님께서 교회 종교인들에게 세금을 내게 했다고 해서 하나님이 포항을 흔들어 가지고 1,500명 이상의 이재민을 만들어내게 하는 하나님이라고 믿고 생각하고 신앙생활하고 있는 것인지 너무 가슴이 아프고 부끄럽기 그지가 없습니다. 이러한 시점에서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해야 될, 다시 한번 교회가 교회되기 위해서, 성도가 성도되기 위해서, 우리의 예배가 예배되기 위해서 다시 한번 돌아가며 기억해야 될, 성례주일을 맞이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붙잡아야 될 그 복음이 무엇인가? 과연 우리는 왜 여기 와 앉아 있는가? 무엇이 우리를 여기에 있게 했는가에 대한 은혜를 다시 한번 새롭게 경험하며 확인하며 또 감사하며 감격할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게 너무 소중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자리하고 있는 이 성례가 함께 하고 있는 이 주님의 살과 피를 참된 음료를 먹고 마시는 이 일이 정말 결코 가벼운 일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너무 생각 없이 대하고 있지는 않는가? 이것이 우리에게 복음이, 이것이 우리의 유일한 복음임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너무 가벼이 여기고 있지 않는가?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새 사람이 되었다는 이 놀라운 사실, 우리가 지난주에 받았던 그 말씀의 연장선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새로운 사람으로, 의와 진리와 거룩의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부르셨다는 사실 우리가 잊어버리고, 그리고 그 부르심이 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였음을, 이 보혈이었음을, 피 흘림이었음을 우리가 잊어버리고 신앙생활하고 있지 않느냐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복음을 값싼 복음으로 만들어버리고 있지 않느냐 하는 것이죠. 여러분, 적어도 우리가 주님 안에서 이 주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는 이 성례주일에 다시 한번 우리의 신앙의 근간을 분명히 할 수 있는, 나의 나 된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데 그 은혜는 이 그리스도의 피라는 사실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며 그 피의 은혜에 감사하며 감격하며 또 보답하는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제자들과 함께 나누신 이 성찬, 그리고 그 성찬이 예수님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하시고 난 이후에 얼마나 큰 의미로 주어졌는지, 그리고 우리 주님께서 내가 다시 올 때까지 이것을 기념하라고 말씀하신 그것을 우리가 지켜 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안타깝게 매주일 저희가 행하지는 않습니다.
1년에 몇 차례 성찬을 행하고 있지만, 그러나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될 것은 나의 나 된 것, 내가 크리스천으로 살아가는 이 순간순간 잊지 않아야 될 것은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 때문이다. 바로 이 성찬의 은혜 때문에 바로 그분과 내가 연합되어져서 하나 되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우리의 삶의 유일한 근거여야 합니다. 내가 크리스천이 된 이유, 내가 크리스천답게 살아야 할 이유, 교회가 교회다워야 할 이유, 세상으로부터 조롱을 받지 말아야 할 이유, 교회가 개혁되어져야 할 이유, 바로 그것이 이 그리스도의 피, 복음의 비밀 때문이다라는 사실 우리가 기억하셔야 합니다. 오늘 성경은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는가에 대해서 정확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잘 기억하라고, 우리 지난주의 결론이 생각하고 좀 신앙생활 하자, 그죠? 계속해서 지금 좀 생각하는 신앙을 하자가 지금 계속 최근의 주제입니다. 근데 오늘 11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11절 가서 보시면 그러므로 생각하라, 또 생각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신앙생활은요, 생각 많이 해야 합니다. 그저 무턱대고 믿으면 안 됩니다. 전도하면서 여러분, 교회 다니면 좋아. 뭐가 좋은데? 아이, 그냥 와봐. 믿으면 다 좋아. 아니 그러니까 뭐가 좋냐고. 아, 그냥 믿어보라니까. 그렇게 얘기하지 마세요. 제일 무책임한 얘기예요. 뭐가 좋은지, 뭐가 복음인지, 내 삶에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나의 스토리가 있어야 돼요. 내 간증이 있어야 됩니다. 내 체험이 있어야 됩니다. 예수님이 누구신지, 그분이 날 위해서 무엇을 하셨는지, 그리고 그 은혜가 나에게 주어진 이후에 내 삶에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생각하고 대답할 수 있는 준비를 하셔야 합니다. 오늘 성경이 그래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므로 생각하라고. 에베소 교회에 있는 교인들에게 생각하라고, 뉴욕 제일장로교회 우리 성도들에게 생각하라고, 우리의 우리 된 것이 과연 무엇 때문인지, 어떻게 우리가 신앙생활하고 있는 것인지, 우리가 어떻게 그리스도와 함께 연합되어졌는지 생각하는. 그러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너희는 그때에, 옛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옛날 얘기. 그때에 라는 단어가 너무너무 중요하죠. 육체로는 이방인이었다. 손으로 할례 받은 그 사람들이 너희를 향해서 너희 할례도 받지 않은 이방인이야 라고 얘기했지. 그게 너희들이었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할례가 기준이 되어 있는 유대인들에게는 우리는 할례 받은 할례인들, 하나님의 백성들, 그리고 너희들은 할례 받지 않는, 손으로 할례 받지 않은 이방인들이야 라고 그렇게 칭함을 받았지 않냐고, 그때 그랬지 않냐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때에 12절에 보면 또 그때가 또 나옵니다. 옛날 이야기죠. 그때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에 사람이고 약속의 언약에 대해서 외인이었고 소망이 없던 자였다. 그렇게 단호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에 우리가 어떤 사람이었는가?
여러분, 그때가 기억이 나십니까? 교회 다닌 지 너무 오래되셔가지고 이제는 그때는 기억조차 가물가물 <laughs> 하고 있지 않습니까? 저도 태어나면서부터 교회 다니기 시작했고 평생 교회 밖을 떠나본 적이 없습니다. 늘 매주 예배를 드렸고 늘 신앙인이라고 생각하면서 살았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그때가 분명하지 않는 것 같아요. 내가 어떤 존재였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해 주셨다는 걸 생각하지 않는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어떠한 존재였느냐 하는 거예요. 외인이었고 이방인이었고 소망이 없는 자였고 은혜가 없는 자였고 바깥에 있는 사람, 그리스도 바깥에 있었던 사람이다. 이스라엘 나라 바깥에 있었던 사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지 못했던 사람이었습니다. 바로 그것이 우리의 과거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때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은혜가 주어진 거죠. 13절에 보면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이제는. 우리 모두가 그래서 이제는의 은혜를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과거에는 그랬는데 이제는 그리스도의 피 때문에 하나님과 화목의 관계 속으로 들어왔고, 그리고 우리가 새 사람이 되었고 화평을 누리게 되었다. 바로 그것이 이제는의 은혜예요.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이 이제는이 거저 주어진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피 때문이었다는 사실 우리가 분명히 기억하셔야 합니다. 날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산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그 은혜를 너무 값싼 은혜로 자꾸 바꾸는 이유가 무엇이냐? 그리스도의 피에 대해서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십자가의 사역에 대해서 자꾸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그때와 이제가 구별이 별로 없는 거예요. 그때의 삶이 지금도 자꾸 반복되어지고 있는 거예요. 바라기는 적어도 우리가 성도라면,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그리스도께서 우리 속에 들어오셔서 역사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의 역사하심을 드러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요즘 젊은이들이 직장을 구하기 위해서, 구직 활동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스펙이 아니라 스토리다 하는 얘기는 들어보셨죠? 그죠? 스펙 쌓는 게 중요한 게 아니다. 인생에 스토리가 있어야 된다. 뭐 그런 얘기들 많이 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스펙을 자꾸 신앙생활하면서 스펙을 쌓는 것 같아요. 내가 교회를 언제부터 출석을 했고, 몇 년 동안 신앙생활을 했고, 언제부터 집사님이었고, 언제부터 내가 어떤 봉사활동을 했고, 내가 주일 출석은 어떻게 하고 있고, 교회 봉사는 어떻게 하고 있고, 십일조 생활을 어떻게 하고 있고, 내가 절기를 어떻게 거룩하게 지키고, 스펙들이에요. 그리고 내가 직분자가 되었어요. 그죠? 그리고 소위 말하는, 교회에서 말하는 무거운 직을 받았어요. 중직이 되었어요. 권사가 되고 장로가 되고 소위 말하는 목사가 되었어요. 그게 우리의 스펙이 되어버렸어요. 스펙.
명함을 만든다면 명함 전면에다가 이름 쓰고 주소 쓰고 뒤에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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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입니다 하고 막 붙여놓겠죠. 써놓겠죠. 그러나 그 스펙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과연 우리가 그때는 에서 어떻게 이제는으로 바뀌었고 나의 삶이 어떻게 이제는이 실행되어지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에 대한 스토리가 있느냐는 거예요. 이전에 그리스도의 피에 대해서 몰랐던 내가 그리스도의 피에 대해서 깨닫고 난 이후에 나의 삶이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라고 말하는, 우리 이웃에 있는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할 때 내 삶에 역사하신 하나님은 이렇습니다. 십자가의 은혜는 이렇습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의 은혜를 깨닫는 순간 나의 삶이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나만의 이야기가 있느냐, 그리스도와 나만의 이야기가 있느냐, 하나님과 공유할 수 있는 추억들이 있느냐, 그리고 그 스토리가 현재 진행형이냐 하는 거예요. 아직도 써나가고 있는 이야기, 아직도 내 삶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이야기. 바로 어제만 해도 하나님이 이런 은혜를 주셨습니다. 아니, 오늘 아침 눈 뜨면서 하나님께서 이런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내 인생의 스토리를 더 풍성하게 해주셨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고백할 수 있는 그런 간증이 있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야 이 주님의 살과 피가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래야 우리가 이분과 함께 먹고 마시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삶을, 그리고 그 은혜를 확장해가는 삶을, 그 하나님의 나라를 더 넓혀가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 믿음의 아름다운 족적들이, 흔적들이, 발자국들이 새겨지는 우리 귀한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나서 그분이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고 난 이제는 이후의 삶은 무엇입니까? 19절에 그러므로 이제부터예요. 그 은혜가 주어지고 난 이후에 우리의 삶에 이제부터는 이런 모습들이 드러나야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무엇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까? 이제는 성도와 동일한 시민이고 하나님의 권속이고 우리 성도들이 서로 내 피고 내 살이에요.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야 합니다. 이번에 지진이 또 났습니다. 한국에서 역대 두 번째 지진이 경주 이어 포항으로 너무 짧은 시간에 연속으로 지금 지진이 났습니다. 지진이 우리에게 주고 있는 교훈이 있어요. 아, 이 잘 지어놓은 것 같은 뭐 내진 설계 1급 뭐 아파트들이 막 금이 쭉쭉쭉 가고 막 X자로 뭐 빗금 무늬로 뭐 이렇게 막 금이 쭉쭉쭉 간 모습들을 보면서 야, 잘 지었다 하지만 결국 이렇게 흔들리니까 이렇게 무너지는구나 라는 거예요. 잘 지어놓은 아파트가 피사의 사탑처럼 이렇게 막 기울어 가지고 안전 검사를 했더니 뭐 재건축이 불가피합니다, 뭐 그런 얘기들이 나오잖아요. 다시 지어야 된대요.
근데 다시 지을 돈도 없고 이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라는 거예요. 이재민들이 1,500명 넘는 이재민들이 막 참 힘든 시간들을 지금 보내고 있습니다. 한동대학교 그 붉은 벽돌로 지어놓은 너무 멋있잖아요, 그죠? 미국에 이렇게 오래된 학교들이 막 붉은 벽돌로 이렇게 지어놓은 건물들이 많잖아요. 아마 그 모습대로 이렇게 지으려고 한동 캠퍼스를 그렇게 만들었겠죠. 그런데 외벽들이 붉은 벽돌들이 막 뜯어져서 막 떨어졌어요. 많이. 지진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게 뭐예요? 지어놓은 건물들이 흔들리면 무너진다라는 거예요. 뭐 때로 이렇게 잘 지은 건물들은 이래서 잘 지었더니 끄떡없더라 뭐 그런 건물들이 이렇게 하나 둘 나오지만, 여러분 우리 인생들이 지어놓은 모든 건물들은요, 하나님 앞에서 흔들리며 검사받을 때가 온다라는 거예요. 주님 앞에 섰을 때 우리의 공력으로 세워놓은 우리의 건물들이 흔들면서 검사받을 때가 온다라는 거예요. 괜찮게 지었나? 세상은 우리에게 얘기를 합니다. 좋은 건물 지으라고, 높은 건물 지으라고, 큰 건물 지으라고, 영향력 있는 삶을 살라고. 물론 필요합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요, 여러분 독채 잘 지었다고 멋있게 지었다고 큰 소리 치지 말자라는 거예요. 부동산 시장에 가면 독채 집이 이렇게 막 붙어 있는 집들이 좋은 집이 아니에요. 그죠? 비싼 집은 뭐죠? 뚝뚝 떨어져 있는 집이에요. 이렇게 예, 따로 떨어져 있는 집, detach 되어진 집들이 좋은 집이에요. 적어도 semi detach, 한쪽은 붙어 있고 한쪽은 떨어져 있어야 좋은 집이에요. 다 붙어져 있는 로우 하우스 같이 짝짝짝짝짝짝 다 붙어 있는 집들은 싼 집이에요. 상대적으로 비하면. 그래서 우리가 자꾸 detach 되어진 나의 own family house를 짓고 싶어 하는지 몰라요. 거기다 내 이름 붙이고 멋있게. 그런데 하나님 나라에서 괜찮은 집은요, attach 되어진 집이에요. 붙어 있는 집이에요. 성경에 오늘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터가 있어요. 우리의 터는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예요. 이 말씀의 터라는 말이에요. 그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예요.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 cornerstone이 되셔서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나만의 집을 뭐 오두막을 짓든 뭐 one family를 짓든 뭐 빌딩을 짓든 뭐 내 이름 붙여놓고 따로 막 detach 되어져 가지고 막 짓는 집들, 독채로 막 짓는 집들, 아무리 멋있게 화려하게 지어도 하나님 앞에서 흔들어 버리면 다 무너질 거다.
무너지지 않는 집을 준비하셔야 합니다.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워진 집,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모퉁이 돌이 되신 집, 그분께 붙어 있을 때, 그분께 attach 되어 있을 때에 우리의 집은 흔들림 없는, 주님 앞에 섰을 때 흔들어 버릴 때 무너지지 않고 하나님께 인정받는 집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 집이 뭐라고요? 성전이라는 거예요. 성전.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의 보혈로, 예수의 피로 그리스도께 접붙임 바 되어진, 그분께 연결되어진 돌감람나무였던 우리를, 우리의 본성을 거스리고 그걸 잘라가지고 참 감람나무에다가 붙여주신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그 은혜에 합당한 모습으로 잘 붙어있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그분께 연합되어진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거 외에는 다 가치 없는 것이다 라는 사실을 인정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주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는 성찬에 함께 참여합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는 의미가 무엇인가? 그분께 연결되어져 있어야 된다. 그분과 하나가 되어야 된다. 내가 그분과 하나가 되었다면, 그분 은혜 가운데 우리가 성전이 되었다면, 여러분들이 우리가 지금 이제 하나예요. 그리고 우리가 성전이 되었습니다. 더 이상 하나님 은혜를 저버리는 행동, 또 세상으로부터 조롱받는 행동 해서는 안 되겠다라는 거죠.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옷 입은 새 사람으로, 주님의 살과 피에 부끄럽지 않은 모습으로 믿음의 온전한 길 걸어갈 수 있는 주님께 attach 되어진 믿음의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